여러분 안녕하세요. 천만전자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보내실 기원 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시청하기 전에 여러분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있으시더라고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십시오. 오늘은 삼전 주가 전망 관련해 가지고 향후 좋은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반도체 수요가 이제 부활해요. 부활. 이전 21년 예상 영업이익이 한 46조 5천억 정도 산정을 하고 있습니다. FN 가이드에 따르면은. 그럼 22년도는 얼마 정도 되냐? 한 57조 정도 됩니다. 57조. 많이 늘어나는 거죠. 결국 삼전의 영업이익은 매년 10조씩 증가한다는 거예요. 10조. 10조씩 증가한다. Up, up 되는 거죠. 10조씩 늘어나는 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 영업이익이. 그래서 이제 반도체 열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 웹서버나 우리가 클라우드 서버에 뭐가 들어갑니까? 웹서버에. 이게 반드시 들어가는 게 램 반도체예요. 램. 이 램이 들어가지 않으면은 작동 자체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 램 반도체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인터넷이 망하지 않는 이상은 이제는 뭐 웹서버나 클라우드 서버에는 이제 수요가 증가하기 때문에 무조건 들어갈 수 있는 반도체가 램입니다. 그 데이터는 계속 생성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삼전의 핵심 매출이 견고하다는 겁니다. 아주 튼튼하죠. 이러기 때문에 반도체 수요 부활은 확실한 그 삼성에 대한 호재입니다. 호재. 이 호재가 삼성이 가만히 있을 리가 있겠어요? 호재를 잡아가지고 제대로 한번 수익 내겠죠. 그 두 번째는 그 D램 수요가 증가하는데 자율주행 자동차가 이제 보급되기 시작한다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고 생각하겠습니까? 차 한 대 그 D램이 한 40기가 정도, SSD가 한 1TB가 정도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외에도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가 대량으로 장착이 될 거예요. 지금 이 비메모리 때문에 지금 난리인데 이건 뭐 메모리가 부족해가지고 지금 차량을 못 만들 정도로 지금 감산하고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는 이 자동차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도 상당한 이제 공을 들여 가지고 투자를 많이 할 거라고 봅니다. 아직 좀 단가가 낮아 가지고 이렇게 약간 좀 소홀히 하는 경향도 있겠지만은 향후 차가 이제 자율주행 들어가면 핵심 기술이 엄청 좋아져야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분명히 주문량 폭발할 겁니다. 이거 삼성도 미리 어느 정도 알고 있고 그의 경쟁자 TSMC도 더 잘 알고 있겠죠. 그 먼 훗날에 우리가 이제 모든 자동차에 삼전의 반도체가 들어간다면, 탑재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래서 지금 어쩌면은 삼전 주가는 아직도 저렴할지도 모른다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제가 뭐 쓸데없는 상상이나 뇌피셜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삼전 반도체 이제 자동차에 이제 들어가기 시작한다면은 삼전 주가 말 그대로 대폭등할 수 있겠죠. 미래에는. 그래서 지금부터 차곡차곡 우리가 매수를 해야 한다는 말을 제가 항상 하는 겁니다. 분할 매수로.
그리고 D램 가격이 또 상승을 해요. 보기 좋게. 지금 계속 주가 전망을 좋게 하는 이유가 D램 가격 상승이에요. 지금 보니까 뭐 15%도 오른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한때는 계속 하락했어요, D램 가격이. 그래가지고 약간 삼성전자가 좀 죽을 썼었잖아요. 한 19년도에는 별로 재미를 못 봤죠. 이제 가격이 이제 수요 급증하면서 이제 급등하기 시작하는 거죠. 얼마나 큰 호재입니까? D램 가격은 분기별로 계속 상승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이제 신한금융투자에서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D램 가격 상승폭을 1분기에는 5%, 2분기 9%, 3분기는 12%, 4분기는 7% 전망을 했어요. 계속 상승폭을 좋게 전망을 하고 있죠. 잘 생각해 보시면 외국인하고 국내의 기관 투자자들은 꾸준히 실적 상향하는 기업에 많은 돈을 투자하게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보십시오. 이제 상향 실적되고 기대치 정도 나오면은 다시 삼성전자로 이제 몰릴 겁니다. 그리고 가장 또 안전한 기업에다 투자를 하잖아요. 안전하기 때문에 삼성전자에 투자한다는 것도 가장 큰 매력이죠. 그 디램 가격 상승, 그 가격 상승은 삼전의 꾸준한 매출 증대를 보장을 해줍니다. 앞으로도 주가는 더 오를 여력이 충분히 있다는 거 여러분들 이 점 잊지 마십시오. 참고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D램 가격도 이어서 보면은 D램 가격 상승이 삼전 실적을 얼마나 개선할 것인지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내년 반도체 사업부의 영업이익이 아까 말했죠 29조 원 정도 전망을 하고 있고요. 20년 대비 53% 상승 수치랍니다. 그 D램 가격의 상승이 가져올 파급력은 진짜 생각보다 무한정으로 클 겁니다. 지금 글로벌 D램 시장 점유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삼전이 43.5%를 차지하고 있어요. 엄청난 양이죠. 그리고 SK하이닉스도 지금 나름대로 선방하고 있고 미국의 마이크론도 잘하고 있죠. 그 나머지 대만 기업들인데 대만들은 예전에 삼전하고 치킨게임 하면서 이제 박살났지 않습니까? 이 부분 시장이 상당히 돈이 되기 때문에 삼전은 이 D램을 절대로 놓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한 또 우리한테 믿음을 주는 이유가 또 있죠. 삼전 주가가 왠지 믿음 간 이유 바로 이거죠. 스마트폰. 삼전은 미래를 보고 도태지지 않기 위해서 계속 신기술 개발한다 했지 않습니까? 연구하고 또 거기다 매년 신제품 출시하지 않습니까? 그게 삼전의 매력이고 삼전의 능력 아니겠어요? 내년에도 여러 제품군의 스마트폰을 출시할 전망을 보고 있어요. 현재 갤럭시 S21 현재 꾸준히 잘 팔리고 있습니다. 전작에 비해서도 한 30% 주문량이 좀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단지 아이폰하고 비교해서 약간의 좀 주춤거리는 거 있지만은 그래도 갤럭시 S21 상당히 좋은 폰입니다. 그리고 갤럭시 폴드가 이제 장난 아니죠. 폴드 이 갤럭시 폴드가 상당히 인기를 끌 거예요. 지금 아직까지는 좀 비싸가지고 뭐 200만 원대라서 선뜻 우리가 구입하기 어렵지만은 이제 갤럭시 Z 폴드 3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제 기존보다 가격이 약간 저렴하다는 그런 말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제 100만 원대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제 폴더블 폰의 이제 대중화를 이끌겠죠. 이제 폴더블 하면은 삼전, 삼전 하면은 폴더블. 이제 또 이제 유행과 인기를 또 이제 독차지할 겁니다. 이러면 또 스마트폰 관련된 IM 사업 주가 또 폭등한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또 가장 중요한 게 특별 배당금 아니겠습니까? 주가 전망이 희망적인 바로 이유가 바로 특별 배당이에요. 삼전에 따르면은 잉여 현금 흐름이 풍부한 덕에 수익을 나눠주는 우리 주주 환원 정책을 실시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앞으로 정규 배당 금액이 한 2천억 정도 상향 조정될 거예요. 배당금의 상향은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고 또 확률이 매우 크죠. 주가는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4차 산업혁명에 우리가 변화에 지금 이 흐름에 있잖아요. 그래서 삼전에 투자하는 것은 바로 현명한 선택임을 저는 항상 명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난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보고 있어요. 지금 앞으로 전망이 좋은 이유가 아까 말을 했죠. 반도체 수요가 상당히 다시 살아나고 D램 가격 상승하지 않습니까? D램 가격 상승하면은 얼마 좋아요? 예? D램 가격 상승, 그리고 스마트폰 이익도 이제 극대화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특별 배당금에 관련된 그 좀 좋은 기대감이 좀 있죠. 잉여 현금 흐름이 풍부하면은 다시 또 많이, 많이 준다고 하지 않습니까? 크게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로 구분해서 저는 주가 전망을 좋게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생각 어떻습니까? 혹시 여러분들도 뭐 나름대로의 그 신선한 생각, 아이디어, 그리고 뭐 어느 정도 좀 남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좋은 의견들이 있으면은 댓글로 많이 달아주십시오. 참고로 뭐 댓글 다는데 뭐 욕설 쓰면 안 됩니다. 비아냥거리는 것들 저는 절대로 받아들이지 않겠습니다. 하여튼 좋은 의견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도움되는 글들 많이 적어 주십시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설 연휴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천만전자였습니다.